최근 공개된 나비아 캐릭터의 원소 속성이 바위인 것이 밝혀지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까봐야 알겠지만 어차피 바위 캐릭터 나와봤자 종려만 쓸 것 같은데. 현재 나온 바위 캐릭터들은 은광, 노에, 종려, 알베도, 고로, 이토, 운근밖에 없습니다. 종려를 제외하고 쓰는 캐릭터? 사실 이들을 쓰는 유저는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물론 메인 딜인 이토는 나름 쓸만할지 모르지만 말이죠. 지금 바위의 가장 큰 단점은 다른 원소와의 연계 능력이 심각하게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바위를 제외한 모든 원소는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높은 포텐을 보여줄 수 있지만 바위 원소는 고작 결정 반응을 통한 쉴드 제공밖에 없습니다. 다른 원소들이 서로 콩짝하면서 반응을 일으킬 때 바위 원소는 결정 반응만 하여 길게 가지 않은 쉴드를 제공할 뿐이죠. 포텐이 높지 않다는 겁니다. 지금 나온 바위 캐릭터들은 다른 원소를 가진 캐릭터와의 연계를 통해 높은 딜링 가지기에는 한계가 명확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위 원소 캐릭터인 종려가 다른 바위 캐릭터와 다르게 최고의 성능을 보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선 대체 불가한 쉴드 생성 능력입니다. 다른 바위 캐릭터들과 다르게 종려는 E를 홀드만 하면 쉴드 생성이 되죠. 다른 바위 캐릭터들은 불, 물, 번개 원소와 연계해서 쉴드를 줍는 것과는 다르게 종려는 그냥 E 스킬 홀드하면 끝이죠. 쉴드를 간단하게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주의 결정 반응으로 나온 쉴드까지 먹으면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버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쉴드 내구도가 체력 비례라는 점을 생각하면 종려에게 성유물을 체력에만 투자한다면 사실상 무적이나 다름없습니다. 그에 반해 다른 바위 캐릭터들은 수월하게 쉴드를 지속적으로 만드는 데 어려움이 있고 유지하기가 꽤 벅찹니다. 그 다음 종려의 궁극기 찬성은 적을 맞출 경우 상대를 석화시켜 일정 시간 동안 무력화시키는 기술입니다. 뭔가 버프를 두르고 궁극기를 사용하면 웬만한 딜러보다 강한 궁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 원소 보호막 내구도를 감소시킬 수 있기에 다른 딜러와의 연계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간지가 나죠. 이 두 가지가 핵심인 것 같습니다. 바위 원소가 다른 원소와의 연계가 상당히 힘든데 안 그래도 종려를 제외한 나머지 바위 캐릭터들은 바위 원소의 장점인 쉴드를 제공하는 것조차 힘들죠. 애초에 종려는 스킬 자체가 압도적인 것이 바위 원소가 매우 뛰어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혼자서 보호막 생성하며 궁극기 찬성은 조건만 된다면 압도적인 폭딜을 넣을 수도 있고 적을 석화시켜 이동 불가까지 만들 수 있으니 얼마나 사기적입니까? 물론 종려가 얼만큼 사기적인 능력을 계속 유지할 것인지는 모릅니다. 최근에 종려의 높은 픽률과 사기적인 스킬 때문에 그를 저격하는 많은 몬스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가장 사기적인 서포터 중 하나임은 틀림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